국힘이 이기는 여론조사만 대서특필하거든요.
어.
그래서 와와 하면서 막 사방 다니면서 인터뷰하는 거야.
어. 어.
아니 오늘 이 시각 현재에도 어디 뭐 동아일보사 계열사의 어디 유튜브에서는 지금도 여당이 앞서간다는 그
네.
어.
판세 분석 동영상을 내보내고 있어요.
어.
좋네요.
놀랍죠? 잘못해서 그렇다.
음.
음.
이러면서 막 친명 횡재, 뭐 비명 행사 이러면서 그것 때문이라고 해석을 했어요. 그것 때문에 지지율이 올라간다는 거는 어불성설이에요.
아.
아니 그리고
아.
그 이제 여론조사를 언론이 막 보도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여러 여론조사 중에서 국힘이 이기는 여론조사만 대서특필하거든요.
아 그래요?
음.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어요.
음.
근데 그런 데이터 중에 이 데이터를 왜 이렇게 해석하지? 이런 것들이 꽤 많아요. 아니 이 데이터 자체는 말을 하지 않아요. 데이터는 그냥 보여주는, 예, 그냥 보여주는 거예요, 수치로.
뭐 그렇죠. 네.
그러면 데이터는 인과관계라든가 상관관계를 정확하게 보여주지 않아요.
음.
그 사람이 그 데이터를 보면서 이 데이터가 왜 이렇게 되었을까라고 그 추론을 해봐야 돼요.
해석을 하죠.
네.
네.
해석을 하고 아, 이 데이터가 하는 말은 이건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인간들이 <laughs> 수치가 그렇게 나오니까 야 여당이 170개 이런 사람도 나타나고 그럼 막 사방에서 와와 하면서 막 <laughs> 사방 다니면서 인터뷰하는 거야.
그렇죠. 네. 어. 어.
아니 오늘 이 시각 현재에도 어디 뭐 동아일보사 계열사의 어디 유튜브에서는 지금도 여당이 앞서간다는 그
네.
어.
판세 분석 동영상을 내보내고 있어요.
어.
좋네요.
놀랍죠? 그때 그렇게 2월 여론조사의 그런 광풍이 불고 있을 때 그 이유를 이제 뭐 민주당이 공천을 잘못해서 그렇다.
음.
음.
이러면서 막 친명 횡재, 뭐 비명 행사 이러면서 그것 때문이라고 해석을 했어요. 데이터가 그렇게 말한다고 주장을 했어요, 그 사람들이.
네.
근데 데이터를 보면 공천 잘 됐냐 못 됐냐 물어보면 민주당 공천이 잘못됐다고 대답하는 비율이 훨씬 더 높았거든.
네.
그러니까 야 민주당이 공천을 잘못했어.
음.
시민들이 민주당 공천이 잘못됐다고 생각을 해. 그래서 민주당에 대한 지지를 철회하고 여당을 지지하기 시작했어. 그래서 격차가 벌어진 거야.
그렇죠.
이런 바보 같은 멍청이 같은 해석을 하는 거야. 그게 아니고
어. 네.
그게 아니고
민주당이 잘해야 되는데 왜 그랬어? 왜 그랬어? 그런 거거든 그게.
아.
지금 좀 전에 박시영 대표랑 최진봉 교수 얘기한 것처럼 정권 심판 정서가 1년 반 전부터 쭉 흐르고 있었는데
네.
네.
그게 없으면 그렇게 해석해도 돼요.
네.
음.
근데 그 바탕 위에서 그렇게 데이터가 나온다는 거는 정권 심판을 해야 되는데 아, 민주당은 왜 저렇게 시끄러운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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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꽝
꽝이요?
예.
분석이에요?
근데 윤석열을 지지한다고 계속 대답해 왔는데 자꾸 물어보잖아. 그 여론조사회사에서 제일 잘한 게 뭐라고 생각했어?
어.
없다고 그렇게 말했지. 1등이 없다였어.
어.
없다?
어? 아니 없다가 아니고 뭐라고 말을 못하겠다가 1등이야. 여하튼 전반적으로 잘한다. 열심히 한다 이런 거.
아.
네.
네.
뭘 잘한다고 얘기할 수가 없어. 잘하는 게 없으니까.
음.
네.
그래서 이념적인 이유나 이런 여러 이유 때문에 윤석열을 지지한다고 말을 하는 사람들한테 이래서 지지한다고 말할 수 있는 뭔가가 필요했는데 처음으로 민생과 관련된 이슈에서 액션을 취한 게 의과대학 정원을 늘리는 거였어요.
음.
그것도 제대로 한 것도 아니고 지금 개판이 돼. 근데 아직 그 핑계거리를 준 거야. 내가 윤석열을 잘한다고 생각하는데 이유가 뭐야? 아, 의과대학 정원을 늘리는 거야.
음.
라는 말거리를 준 거지. 그것 때문에 지지율이 올라간다는 거는 어불성설이에요.
아. 아.
네.
아니 그리고.